오늘의 화제, 팔십 년 전 편지가 오늘 도착했습니다. 놀라운 사연. 토론토 중앙일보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 일. 팔십 년 전 미국의 한 소도시로 발송된 한 통의 편지가 최근 수신인의 딸들에게 뒤늦게 배달된 사연이 알려졌습니다. 오 일 현지 매체 더블유아이에프알 등에 따르면 시카고 교외도시 디캘브 관할 우체국은 한 직원이 지난 연말 관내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소인이 찍힌 편지 한 통을 우연히 발견하고 수소문을 거쳐 수신자 가족에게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체국 측은 당시 디캘브에 살던 루이스와 라비나 조지 부부가 수신인인 이 편지 급봉 주소란에 도시명과 도로명만 있을 뿐 주택 호수가 적혀있지 않아 배달되지 못한 채 우체국에 남아 있었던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. 편지를 발견한 우체국 직원은 편지 봉투 사진을 찍어 소셜미디어에 올리고 조지 가족에 대한 수소문을 시작했습니다. 다행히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사는 조지 부부의 딸 그레이스와 연락이 닿았고 부부의 또 다른 딸 지네트에게 편지가 전달됐습니다. 지네트는 갑자기 나타난 과거로부터 온 편지가 모두를 놀라게 했다며 믿기 어려운 일이라고 했습니다. 그는 이 편지에 대해 부모님이 낭포성 섬유증으로 첫 딸 이블린을 잃은 후 일리노이주 엠보이에 살던 아버지의 사촌 부부가 위로의 마음을 담아 보낸 편지였다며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부모님이 느꼈을 슬픔과 상실감을 떠올려보는 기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일가 친척들에게 새삼 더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된다며 삶과 가족의 연속성에 대해 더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. 편지의 수신인인 루이스와 라비나는 각각 천구백십일 년생, 천구백십삼 년생으로 천구백삼십이 년 결혼한 뒤 해로하다가 천구백팔십육 년과 이천십이 년에 차례로 세상을 떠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출처 토론토 중앙일보. 이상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아침에 보내드린 오늘의 화제였습니다.